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의 브이맨입니다. 네, 뉴델타 11 범블비 칼라가 입고가 됐는데요. 진짜 마지막 물량입니다. 이게 저희가 처음에 여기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처음에 올린 영상을 볼 수 있으신데, 더 이상 생산하지 않는 초도 한정 물량만 원래 102톤 칼라라서 110만원 중반 정도 하는데 99만 9천원의 특가 할인으로 판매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정말 마지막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다른 매장에 주문을 했던 취소 물량들이 마지막 세대가 입고가 됐는데요. 정말 마지막 물량이니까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으로 연락 주시면은 출고 안내를 드리겠고요. 그리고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으로 결제하시면은 99만 9천원에서 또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당일 출고가 안 되고요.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매장에 출고 스케줄을 확인하시고 방문해 주셔야지 헛걸음 하실 일 없으시니까요. 꼭 스케줄을 확인하시고 매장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